이제는 신촌 지역은 그런 동네 상권은 벗어난 지 오래됐고, 거기는 광역 상권이었는데 이제는 글로벌 상권으로 바뀌었어요. 왜? 이제 외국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이건 거주가 다른 외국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런 유인 요인이 되기 시작하면서 아마도 서울에서 이제 이태원보다도 오히려 신촌 지역에 더 많은 외국 사람들이 오시지 않는가. 그리고 지금 홍익대 같은 경우도 홍대 앞도 거의 오는 사람들의 거의 70%가 외국 사람이라고 그래요. 홍대 오는 사람들이 신촌에 오는 거는 거의 그냥 한 코스로 다 이렇게 소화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상권도 이제는 국제도시로 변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정체돼 있었지만 이제 아마 2, 3년 이내로 이런 분위기가 다시 반영이 되면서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화여대 앞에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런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아주 유명한 셰프들을 좀 이렇게 모셔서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여경래 셰프라든지 미카엘이라든지 홍신애 씨라든지 이런 분들이 왔을 때마다 막 500명, 막 400명이 와서 이렇게 성황리에 맛있는 음식을 드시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런 걸 하는 이유는 저희는 상권이 지금 그동안에는 좀 피폐돼 있으면서 많은, 그러니까 비어있는 상권들이 그러니까 상가들이 많았는데, 그런 상가 중심부에 이런 것을 유치함으로써 이제 사람들이 여기 오면 재밌고 맛있고 볼거리가 많다는 것을 이제 만들어줘서 상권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제공하는 거죠. 지금 저희는 거기에 한술 더 나가서 과거부터 그 이화여대 앞 지역에서 굉장히 좀 알려져 있는 명품 가게들, 이런 가게들이 그동안에 코로나 겪으면서 어느 사이에 하나씩 둘씩 떠나가고 있었는데, 떠나가지 않고 다시 정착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몇 개 가게를 저희가 인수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 저렴하게 젊은 사람들에게 임대료를 파격적으로 지원해주면서 영업을 하도록 하고 있는 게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빵 사이에 낀 과일이라고 하는 그 가게가 있는데, 아마 이대 나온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학교 앞에 있던 골목에 있었지만. 근데 그 가게가 사실은 그 사장님의 사정에 의해서 문을 닫을 수밖에 없게 됐었는데, 제가 이제 언론에 기사가 됐더라고요. 그 기사가 된 보고 제가 찾아가서 만나서 이제 잘 얘기가 돼서 그 빵 사이에 낀 과일이란 가게를 저희가 조금만 위치는 바꿨지만 재오픈하도록 지금 해서 이제 12월 말이면 오픈합니다. 그리고 그 사장님도 6개월 동안 기술지도, 거기는 샌드위치가 좀 명물이더라고요. 샌드위치, 떡볶이 이런 게 아주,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기사를 보면은 이화여대 출신으로서 지금 다 기성세대가 돼 있는 분들도 학교에 올 때는 거기 옛날에 자기 가서 놀던 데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그대로 연출할 수 있도록 제가 좀 준비도 하고 있고요. 또 일부 매장은 젊은 스타트업 기업들처럼 젊은 사람들이 와서 좀 자기들이 마음껏 한번 영업을 하고, 그 대신 초기에 저렴한 비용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임대료를 파격적으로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거의 임대료 내지 않고 가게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런 작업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지금 그런 게 세 군데가 지금 다시 오픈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작업이 우리의 그런 노력을 그쪽에 있는 건물주들이 다 이제 알아요. 그러니까 건물주들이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요건 중에 하나가 임대료를 좀 낮춰주자. 그래서 임대료를 같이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서 30%에서 50%까지 낮춰주는 쪽으로 이렇게 의견을 모으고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거든요. 저는 앞으로 2, 3년 이내에 되면 그쪽 지역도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신촌 지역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대학교가 밀집해 있는 지역이에요. 우리 서대문에 9개 대학이 있거든요. 연대, 이대를 포함해서 9개 대학이 있는데 신촌에만 6개 대학이 있어요. 우리 그러니까 이대, 연대, 그러니까 경기대, 추계예술대 있고, 그리고 동시에 여기 바로 길 건너 마포에 서강대하고 홍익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다 같은 생활권이거든요. 거기 서강대가 있는 쪽은 신촌 상권으로 그렇게 분류해요. 분류할 때도 그만큼 학생들이 많이 오는 지역이기도 하고, 또 앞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외국 유학생들이 지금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는 지역이 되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신촌 지역이 이제 우리 지역 상권이 아니고 국제 상권, 국제도시로 이렇게 발돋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대학문화 축제를 저희가 4일 동안 했는데, 이때 거의 40개국 나라 대사관들하고 같이 협조가 됐고 아주 많은 그 외국인들도 오고 실제로 4일 동안에 53만 명 가까운 사람이 왔었어요. 그래서 아주 여러 나라의 그 음식 또 의상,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상당히 아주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 저는 이제 그거와 더불어서 동시에 연말이 되면 신촌에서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 그 신신축제를 저희가 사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한번 했었는데, 그 어떤 취지냐면, 일단은 새해를 맞이하면 보신각에 가서 사람들이 그 종소리 들으시는데 거기에 너무나 많은 인구들이 가면서 사실은 거기에 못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특히 젊은 사람들은 그러면 꼭 보신각 쪽에 갈 게 아니라 신촌으로 와서 같이 새해를 맞이하자는 취지에서 이제 그 축제를 만들었는데, 지난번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됐어요. 미국 뉴욕의 타임스퀘어와 같은 그 곳을 보게 되면 거기 매년 이제 연말이 되면 거기서 그러니까 카운트다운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우리가 벤치마킹도 하고, 그리고 정말 좀 새로운 한 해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그 신촌 카운트다운을 이번 좀 더 내실 있게 좀 저희가 준비를 해서 더 많은 젊은이들도 오고 더 많은 외국인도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했으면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 뮤지션들, 그러니까 가수들도 나오고, 뭐 댄서들도 오시고, 또 요즘에 보니까 DJ들이 이렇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뭐 거의 뭐 열광적이더라고요. 보니까 뭐 어찌나 사람들이 춤추고 하는 걸 좋아하시는지, 뭐 저만 해도 좀 문화가 좀 다르지만 젊은 사람들이 마음껏 자기들 그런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신촌 지역에 이제 국제 마을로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그 주변 여건들이 그렇게 어느 정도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내실 있게 이게 잘 될 수 있도록 하고, 동시에 이제 사실은 조금 그 젊은 사람들이 단순하게 음악만이 아니라 또 그쪽 지역에 사실은 대학교가 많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연구할 수 있는 연구 인력들이 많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사실은 활동할 수 있는 좋은 터전입니다. 아주 그 젊은 기업인들이 마음껏 와서 기업 활동을, 꿈을 키울 수 있도록 해주는 공간을 제가 지금 앞으로 대폭적으로 확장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 금융적인 지원 부분도 굉장히 연결돼 가지고, 사실은 그런 스타트업 기업들은 대부분 다 돈이 굉장히 없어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금융 지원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구축해 놓게 되면 서로 연계가 되면서 성공적으로 스타트업 기업들이 거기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공간 제공과 그런 그러니까 기업 금융 조건 이런 부분을 제가 신촌 지역에 좀 집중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지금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유휴지가 필요한데, 그 신촌 연대 앞에 이대 앞에 지나고 있는 철길을 지하로 가도록 하는 사업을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완성이 잘 되면 연대에서 이대까지가 10,000평 정도의 부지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좋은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건물도 짓고 거기에 스타트업 기업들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려고 합니다. 신촌 지역에 이런 청년들이 마음껏 창업 활동도 하고 문화예술 활동도 즐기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쩌면 청년들이 넘쳐나는 도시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목표입니다. 폭포가 폭이 60m 되고 높이가 25m인데 안산자락에서 암반 위로 이제 물이 떨어지는 건데요. 그 주변 경관이 너무나 수려하고 볼만합니다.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봐도 지루하지가 않고. 근데 이게 저희가 바로 그 건너편 맞은편 쪽으로 700평 정도의 데크를 만들고 여기에 이제 카페를 만든 거죠. 금년 4월 달에 오픈이 됐어요. 4월 1일 날. 근데 지금까지 평균 한 달에 2만 잔 정도의 커피를 지금 이렇게 팔고 있어요. 이 폭포를 직영하는 이유는 여기서 나는 수익금은 전부 다 장학금으로 주는 겁니다. 장학금으로 주고 또 여기 청년들을 일자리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어느 날부턴가 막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많이 오는 게 그냥 간헐적으로 오는 게 아니고 막 집단적으로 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자기들이 여기 와서 보고 자기네 돌아가서 틱톡에다가 여기 숏폼으로 자기들 왔던 그런 거를 막 올리고 했던가 봐요. 그게요, 1000만 뷰를 돌파했어요. 1000만 뷰. 그러니까 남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아프리카까지 동남아도 물론이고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오셔서 거기 와서 그 폭포의 그 좋은 광경을 이제 즐기고 가시는 거예요. 저희가 거기에 걸맞게 또 우리 좀 외국에 오시는 손님들에게 우리나라를 또 우리 서대문을 좀 제대로 알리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관광 안내센터도 지금 새롭게 신축 준비도 하고 있는데, 아주 재밌는 현상은 저희가 의자가 300개가 있거든요. 매장 안에도 있고 매장 밖에도 의자가 있는데 폭포가 보이는 그 난간, 그 펜스를 쳤는데 그 앞쪽으로 사람들이 전부 의자를 가지고 와서 그 앞에서 폭포를 보면서 즐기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뭐 15분, 20분이 아니라 1시간, 2시간 있는 분도 계세요. 우리는 거기서 커피를 안 드셔도 관계없고 그냥 즐기시는 거니까 커피를 싸와도 관계없고 뭐 음식을 가져도 관계없고 단 술은 안 되고 그 외에는 뭐 오셔서 아이들하고 같이 오시면 1,000원 할인. 정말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와서 거기서 마음껏 아이들이 뛰어놀아요. 거기서요. 카페가 700평 되는 카페가 그렇게 흔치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도심 속에 그런 폭포가 떨어지는 광경을 그렇게 마음껏 볼 수 있는 게 다들 좀 새로워하시더라고요. 정말 꼭 우리 이게 좀 보도가 되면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한번 와서 구경해 주시면 좋겠어요. 8월 17일에서 지금 사이 불과 3개월 반 좀 됐는데 20만 명이 오셨어요. 확장을 해야 될 수밖에 없게 돼서 100m 정도 구간을 지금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동절기에도 다 와서 맨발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온실을 만들었습니다. 가서 보시면 아주 멋지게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추운 겨울에도 맨발로 다 운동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황토길을 가보고 싶은데 먼 곳에 있을 때는 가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동네 이게 만들어지니까 너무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황토에 대해서 지금 열풍이 불어서 뭐 많은 시민들이 지금 뭐 부산에서도 오신 분 계세요. 소문 듣고 왔다고. 그러면서 저희가 우리 이 안산 요 지금 있는 데서 지금 현재 황토길의 반대 방향 쪽에 있는 안산 쪽에 거기도 역시 산복도로가 있어서 거기에 1.3km를 내년 3월 달부터 공사해서 6월 달까지 공사를 마무리 짓고 6월 달에 오픈하도록 이렇게 됩니다. 능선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 능선짝 따라서 3km 조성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서대문 주민만이 아니라 여기 이제 가까운 서북부 지역에 있는 많은 주민들이 건강관리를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기도 하고 보람을 갖고 있고, 다 이건 무료입니다. 무료. <laughs> 그러니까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해주길 바라고, 저희는 이 5개 산을 다 연결하는 이음길, 목걸이형 이음길, 자락길을 다 연결시켰습니다. 중간에 종로구지만 인왕산 자락에 청와대가 연결이 돼요. 그 청와대까지 연결되는 거를 제가 루트를 연결시켜 놨어요. 그래서 여기 서대문에 와서 안산 자락 돌고 자락길을 다 서대문 관내만 돌 수도 있고, 조금 여유 있는 분들은 청와대까지 가서 청와대 가서 청와대 구경하고 다시 나와서 이제 돌 수도 있고, 그래서 청와대에 오는 분들한테도 제가 홍보해가지고 걸어서 이 폭포 카페에 올 수 있도록 좀 앞으로 유도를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그런 꿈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신익 마에스트로는 아시는 분도 계시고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 한국 분이죠, 물론. 근데 이제 미국에서 예일대학에서 23년 동안 이제 교수님으로서 또 지휘자로서 계시기도 하고, 또 미국의 여러 군데에서 이제 그런 오케스트라단을 상임 감독도 하고 또 지휘자도 하고 이렇게 하셨던 분인데, 7년 전에 한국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이분이 저하고 인연이 된 거는 제가 잘 아는 지인하고 좀 아주 친분이 두터운데, 그분이 이제 한국에 와서 공연을 이렇게 할 때 교도소라든지 군 부대라든지 학교에 가서 무료로 공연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삼양동 미아리, 삼양동에서 살았을 때, 어릴 때 아버님이 아마 목회를 하셨던가 봐요. 그 아버님 교회에 있는 풍금, 그걸 통해서 음악을 접하게 됐는데, 굉장히 삼양동이 옛날에는 굉장히 어려운 동네였거든요. 옛날에. 그러니까 판자촌이죠. 네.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고, 그러다 음악에 대한 재능이 뛰어나니까 이제 미국에 유학을 가서 미국의 이제 유수한 그 음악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지휘자가 되신 건데, 저로서는 우리 서대문 지역에 그 많은 문화예술에 대한 욕구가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또 우리가 대학교를 많이 쓰니까 학교 교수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동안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부족했었기 때문에 그 지인하고 이제 얘기하면서 그분이 이런 좋은 취지의 연주회를 하시는 분이라고 내가 믿고, 야, 그럼 나를 좀 소개 좀 해주라. 그렇게 해가지고 소개를 제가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얘기하면서 우리 서대문에 연습실을 제공하겠습니다. 저희 문화체육회관에 제가 연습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1년에 2번 정기 연주회, 그 다음에 6번 윙차라고 그러는데 9.5톤 트럭을 날개가 다 올려가지고 거기 다 이렇게 펴면은 이동식 무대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한 50명 정도 연주자가 앉아서 공연할 수가 있어요. 벌써 이미 여러 차례 저희 서대문 공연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마침 그 공연을, 그런 활동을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이번에 차를 바꿨어요. 새로운 차로. 그 첫 번째 새로운 차로 만든 다음에 공연을 저희 신촌에서 했습니다. <laughs> 했어요. 우리 서대문 소속으로 이렇게 이제 사실은 생각을 하고 지금 앞으로 연주 활동을 할 예정이고, 특히 이제 동네별로 이렇게 다니면서 연주하는 것이 가장 이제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우리 파크자이라고 가재울 지역인데 거기 4,500세대 사는 아파트 단지인데 공연했거든요.
서울시에서 그때 불꽃축제 하는 날 밤이었어요. 3,000명이나 모였어요. 3,000명이. 그래가지고 너무나 아주 열기 있게, 그리고 이 함시식 선생님께서 아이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진행을 잘하세요. 아이들이 나와서 같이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그러니까 클래식 공연 그러면 굉장히 좀 엄숙하고 무거운 분위기인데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경쾌합니다. 사람들이 익숙한 음악부터, 그러니까 그런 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이들, 그러니까 동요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해서 아이들 노래자랑 이거 시키고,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지금 서대문에서 5차례 공연을 했습니다. 어쩌면 제가 보기에 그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평소에 그런 클래식 음악을 접할 수 없는 지역 주민들에게 구석구석 파고 들어가서 행복을 선사하는 거죠. 음악을 선사하는 건지만 이건 행복을 선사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는 것은 우리 서대문 주민들의 문화예술에 대한 이해도 넓히고 동시에 주민 행복 100%를 추구하는데 저는 상당히 중요한 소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청의 어떤 모토로서 서대문 주민 행복 100%를 추구하기 때문에 폭포 카페, 황토길, 반려동물 놀이, 그러니까 그 산책로, 또 이런 그러니까 오케스트라 다 이런 거는 주민들이 돈 들이지 않고도 가서 같이 거기서 같이 즐기고 자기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결국 행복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내가 행복하다 하면 내가 보기에 행복한 건요. 바로 그런 행복의 요소를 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서대문 구청에서 하려고 하는 사업하고 딱 어울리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